여러분, 오십 대 이후 건강을 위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영양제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꼭 챙겨야 하는 영양제 탑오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오메가삼입니다. 혈관 건강과 두뇌 기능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나이가 들수록 꼭 필요하죠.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삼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감소한다고 해요. 특히 생선 섭취가 부족하다면 더더욱 챙겨야겠죠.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햇볕을 쬐는 시간이 줄어들면서 부족해지기 쉬운데요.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필수입니다. 실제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골다공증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고 하니 꼭 챙겨야겠죠. 여러분도 최근에 비타민 D 검사 받아보셨나요? 세 번째는 칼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기 쉬워서 칼슘 보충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칼슘이 부족하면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질 수 있으니 하루 권장량을 꼭 확인해보세요. 혹시 우유나 유제품을 잘 안 드신다면 영양제로 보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비타민 B군입니다. 에너지 생성과 신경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오십 대 이후에는 흡수율이 떨어지기 쉽죠. 특히 피로감을 자주 느끼신다면 비타민 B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근육과 신경기능, 혈압 조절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현대인의 식단에서 마그네슘이 부족하기 쉽기 때문에 꾸준히 챙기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혹시 자주 쥐가 나거나 근육이 뻐근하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보세요. 정리하자면 오메가삼, 비타민 D, 칼슘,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이 다섯 가지가 오십 대 이후 꼭 챙겨야 할 영양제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 저와 함께 지켜나가요.
건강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